태호와 미경은 사십오 년간의 결혼 생활을 함께 해왔어요. 강산이 네 번 바뀌는 동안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한 걸음씩 인생을 걸어왔죠. 아침 햇살이 창문을 통해 부드럽게 침실을 비추던 어느 날, 태호는 여전히 자고 있는 미경의 얼굴을 가만히 바라봤어요. 주름이 깊게 새겨진 얼굴이었지만 태호의 눈에는 여전히 사십오 년 전 처음 만났을 때의 그 청순한 모습이 겹쳐 보였어요. 아직도 내 심장을 뛰게 만드는군. 태호는 중얼거리며 침대에서 일어났어요. 칠십육 세의 나이가 무색하게 그는 여전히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했어요. 유명 건축가로서의 습관이 은퇴 후에도 그대로 남아있었죠. 태호가 설계한 용산구의 이 집은 그의 자부심이었어요. 큰 규모는 아니었지만 햇빛의 각도까지 계산해 설계한 공간은 노부부에게 완벽한 안식처였어요. 부엌에서 차를 끓이던 태호의 귀에 이 층에서 내려오는 발소리가 들렸어요. 큰아들 준호의 아이들이 학교에 가기 위해 서두르는 소리였죠. 준호는 오 년 전 사업 실패 후 가족과 함께 부모님 집 이 층으로 들어왔어요. 태호의 명성을 이용해 건축사무소를 차렸지만 아버지의 재능은 물려받지 못했나 봐요. 번번이 프로젝트를 날려버렸고 결국 태호의 지인들에게까지 얼굴을 들 수 없게 되었죠. 아버지, 좋은 아침이에요. 준호가 부엌에 들어오며 인사했어요. 피곤해 보이는 눈가에 짙은 다크서클이 자리 잡고 있었어요. 응, 좋은 아침이구나. 오늘도 일찍 나가니? 태호는 차분한 목소리로 물었어요. 아들의 실패가 마음 아팠지만 그는 결코 그것을 내색하지 않았어요. 건축가로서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어온 그였기에 준호에게도 자신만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죠. 네, 새 프로젝트 미팅이 있어요. 준호의 목소리에는 희망이 묻어 있었어요. 태호는 그 희망이 또다시 실망으로 바뀌지 않기를 바랐어요. 가슴 한 구석이 묵직하게 내려앉는 느낌이 들었죠. 오전 중에 미경이 일어났어요. 칠십일 세의 나이에도 그녀는 여전히 부지런했어요. 작은 아들 민기가 주말에 방문한다는 소식에 집안 곳곳을 깨끗이 청소하기 시작했죠. 태호, 민기가 내일 온대요. 뭔가 중요한 얘기가 있다고 하네요. 미경의 얼굴에는 기대감이 가득했어요. 작은 아들 민기는 아이티 회사에 다니며 겉으로는 성공한 모습이었으니까요. 태호는 미소를 지었지만 왠지 모를 불안감이 그의 가슴을 스쳤어요. 오후에 태호는 서재에서 옛 설계도를 정리하고 있었어요. 문득 전화가 울렸죠. 태호 선배, 잘 지내시죠? 오랜 후배인 건축가 동훈의 목소리였어요. 그럼 자네는 어떤가? 선배, 혹시 민기 씨 소식 들으셨나요? 태호의 손이 경직되었어요. 가슴 속에서 불길한 예감이 솟구쳤죠. 무슨 소식 말인가? 제가 말씀드릴 입장은 아닌데 민기 씨가 스타트업에 대규모 투자했다가 실패했다는 소문이 있어서요. 업계에선 꽤 심각하게 이야기되고 있어요. 태호의 귀에서 윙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마치 큰 건물이 무너지는 소리 같았죠. 사십오 년간 건축가로 일하며 수많은 건물의 붕괴 위험을 예측해왔지만 정작 자신의 가족이 무너져 내리는 징후는 알아채지 못했어요. 고맙네, 동훈군. 신경 써줘서. 전화를 끊고 태호는 한동안 자리에 멈춰 서 있었어요. 가슴 속에서 무언가가 툭 하고 끊어지는 느낌이었죠. 저녁 식사 시간, 미경은 태호가 평소보다 조용하다는 걸 눈치챘어요. 무슨 일 있어요? 얼굴이 어두워 보여요. 태호는 억지로 미소를 지었어요. 아니, 그냥 피곤해서 그래. 그날 밤, 태호와 미경은 거실에서 텔레비전을 보고 있었어요. 갑자기 미경이 머리를 손으로 감싸며 앞으로 기울었죠. 여보, 괜찮아요? 태호가 놀라서 물었어요. 미경의 얼굴이 창백하게 변했어요. 머리가 너무 아파요. 미경의 목소리가 점점 약해졌어요. 그리고 다음 순간 그녀는 태호의 품에 쓰러졌어요. 미경아. 태호의 비명이 집 안을 가득 채웠어요. 준호가 이 층에서 급히 내려왔죠. 어머니가 어떻게 된 거예요? 일일구에 전화해, 빨리. 태호의 손이 떨렸어요. 사십오 년간 한 번도 흔들린 적 없던 그의 손이었는데 지금은 마치 갓 건축을 배우는 학생처럼 불안하게 떨리고 있었어요. 병원으로 향하는 구급차 안에서 태호는 미경의 손을 꼭 잡았어요. 수십 년간 그녀가 그의 삶의 기둥이었는데 그 기둥이 지금 무너지고 있었어요. 의사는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뇌출혈입니다. 상태가 매우 위중해요. 지금부터 마흔여덟 시간이 고비가 될 겁니다. 태호의 세계가 멈춘 것 같았어요. 그동안 수많은 건물을 설계하고 위기의 순간에도 냉정함을 잃지 않았던 그였지만 지금은 완전히 무력감에 사로잡혔어요. 병실 의자에 앉아 미경의 얼굴을 바라보며 태호는 자신의 인생을 돌아봤어요. 화려한 건축가의 명성 뒤에 감춰진 가족의 균열들이 이제야 보이기 시작했죠. 창밖으로 새벽빛이 서서히 비치기 시작했어요. 태호는 미경의 차가운 손을 잡은 채 그들의 인생에 갑자기 생긴 이 균열을 어떻게 메워야 할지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는 알지 못했어요. 이것이 그가 마주할 균열의 시작에 불과하다는 것을. 병원의 하얀 복도는 태호의 마음처럼 차갑게 느껴졌어요. 마흔여덟 시간이 지났지만 미경의 상태는 나아지지 않았죠. 의사들은 조심스럽게 기다려봐야 한다는 말만 반복했어요. 태호는 병실 의자에서 꼬박 이틀을 지새웠어요. 칠십육 세의 노인에게는 쉬운 일이 아니었죠. 준호와 민기가 번갈아 병실을 지켰지만 태호는 자리를 떠나지 않았어요. 아내의 손을 잡고 있으면 그녀가 어딘가로 떠나가지 않을 것 같았거든요. 아버지, 잠시 나가서 커피라도 드세요. 제가 어머니 곁을 지킬게요. 민기가 태호의 어깨를 가볍게 두드렸어요. 얼굴에는 걱정이 가득했지만 눈 깊숙한 곳에서 무언가 다른 감정이 스쳐 지나가는 것을 태호는 놓치지 않았어요. 그래, 잠깐만. 태호는 천천히 일어났어요. 무릎이 뻣뻣하게 굳어 있었죠. 수십 년간 건축 현장을 돌아다니며 다져진 체력이었지만 이번만큼은 지치고 말았어요. 병원 카페로 향하는 길. 태호는 문득 미경이 평소 좋아하던 카푸치노가 생각났어요. 그녀가 눈을 뜨면 가장 먼저 마시고 싶어 할 것이라고 생각했죠. 그 생각에 가슴 한켠이 따뜻해졌어요. 그래, 미경이 깨어나면 마실 카푸치노를 사야지. 태호는 중얼거리며 카페 카운터로 향했어요. 두 잔의 카푸치노를 주문한 후 한 잔은 천천히 마시고 다른 한 잔은 손에 들고 병실로 돌아가기 시작했어요. 복도를 걸어가던 태호는 미경의 병실 앞에서 발걸음을 멈췄어요. 문이 살짝 열려 있었고 안에서 들리는 목소리들이 그의 귀에 들어왔죠. 엄마 보험금이 얼마지? 준호의 목소리였어요. 태호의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느낌이 들었어요. 설마 벌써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민기의 목소리가 낮게 깔렸어요. 나도 하고 싶지 않지만 현실적으로 생각해야 해. 내가 사무실 확장하려면 자금이 필요해. 이번에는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 태호의 손에서 힘이 빠졌어요. 아직 따뜻한 카푸치노 잔이 미세하게 떨리기 시작했죠. 형, 그건 말이 안 돼. 그 돈은 내 몫이어야 해. 내가 빚을 갚아야 하는데 형은 어차피 부모님 집 받을 거잖아. 민기의 목소리가 점점 높아졌어요. 태호의 귀가 윙하고 울렸어요. 마치 높은 건물 위에서 아래를 내려다볼 때 느끼는 현기증처럼 모든 것이 빙글빙글 돌았어요. 너희가 왜 벌써 그런 얘기를 해? 태호는 속으로 외쳤어요. 그의 가슴 속에서는 무너져 내리는 소리가 들렸죠. 사십오 년간 정성껏 쌓아온 가족이라는 그 어떤 건물보다 소중한 구조물이 와르르 무너지는 소리였어요. 아직 어머니는 살아계셔. 그런 말 하지 마. 준호의 아내 서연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태호는 잠시 안도했지만 그 다음 말에 얼어붙고 말았죠. 하지만 시아버님은 나이도 많으시니 얼마 못 사실 텐데 우리도 계획은 세워야 하지 않을까? 서연의 차가운 목소리가 태호의 가슴을 찢어놓았어요. 칠십 년 넘게 살아오면서 이렇게 마음이 아픈 적은 없었어요. 맞아.
형, 아버지도 건강이 안 좋으셔. 가끔 기침도 심하게 하시고. 민기의 마지막 말은 태호의 귀에 들어오지 않았어요. 그는 복도 벽에 기대어 서 있었죠. 다리가 후들후들 떨렸어요. 손에 들고 있던 카푸치노가 바닥에 떨어졌지만 그는 느끼지도 못했어요. 이게 내 자식들의 진짜 마음인가? 태호의 눈에서 뜨거운 것이 흘러내렸어요. 그는 평생 눈물을 보인 적이 거의 없었어요. 건축가로서 강한 모습만을 보여왔으니까요. 하지만 지금은 달랐어요. 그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설계, 가족이라는 건축물이 무너져 내리고 있었으니까요. 문득 태호의 머릿속에 생각이 스쳤어요. 그는 천천히 주머니에서 스마트폰을 꺼냈어요. 수많은 건축 프로젝트에서 중요한 대화나 아이디어를 놓치지 않기 위해 녹음하는 습관이 있었죠. 떨리는 손으로 녹음 앱을 켰어요. 아버지가 돌아오시기 전에 정리하자. 이런 얘기 들으시면 상처받으실 거야. 준호의 목소리가 조용히 들렸어요. 그 순간 태호의 마음 속 무언가가 딱딱하게 굳어갔어요. 태호는 병실 복도 의자에 조용히 앉았어요. 녹음이 계속되는 동안 그는 생각에 잠겼죠. 사십 년 넘게 건축가로 일하며 그는 항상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했어요. 건물이 무너지면 사람이 다치니까요. 하지만 지금 그의 가족이라는 건물은 이미 심각하게 균열이 가 있었어요. 그리고 그 사실을 그는 너무 늦게 알아차렸죠. 이십 분 후 태호는 깊은 숨을 들이마시고 병실 문을 열었어요. 아들들과 며느리는 갑자기 나타난 아버지를 보고 표정이 굳었어요. 아버지, 언제 오셨어요? 준호가 어색하게 웃으며 물었어요. 태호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미경의 침대 옆으로 걸어갔어요. 그의 눈에는 이제 슬픔 대신 단단한 결의가 서려 있었죠. 커피 사러 갔었어. 태호는 짧게 대답했어요. 그의 목소리는 평소와 다름없었지만 가슴 속에서는 폭풍이 일고 있었어요. 어머니 상태는 어때요? 민기가 물었어요. 태호는 미경의 차가운 손을 잡으며 대답했어요. 변함없어. 병실은 갑자기 불편한 침묵에 휩싸였어요. 태호는 아내의 손을 부드럽게 쓰다듬으며 마음속으로 다짐했어요. 미경아, 내가 우리 가족을 다시 설계할게. 이번에는 더 단단하게. 밖에서는 봄비가 조용히 내리고 있었어요. 창문에 빗방울이 하나둘 맺히기 시작했죠. 태호는 그 빗방울처럼 차갑게 흘러내리는 진실 앞에서 인생 마지막 건축 프로젝트를 구상하기 시작했어요. 그것은 그가 지금까지 맡았던 어떤 프로젝트보다 중요했죠. 가족이라는 이름에 무너져가는 건물을 다시 세우는 일이었으니까요. 내일 동우 변호사에게 연락해야겠어. 태호는 마음속으로 중얼거렸어요. 그의 눈빛이 서서히 변해갔죠. 사십오 년간 건축가로 일하며 단련된 냉철함이 돌아오고 있었어요. 인생의 마지막 설계를 위해 태호는 다시 한번 설계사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기 시작했어요. 태호는 병원 주차장에 멈춰 선 채 깊은 숨을 들이마셨어요. 아침 공기가 차가웠지만 그의 가슴속은 더 차갑게 얼어붙은 상태였죠. 미경의 상태는 여전히 위중했고 아들들의 대화는 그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겼어요. 자동차 키를 돌리며 태호는 문득 오래된 기억 하나를 떠올렸어요. 첫 번째 건축 프로젝트를 맡았을 때의 일이었죠. 그 건물은 작은 실수로 인해 균열이 생겼고 그는 모든 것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했어요. 지금의 상황이 그때와 묘하게 닮아 있었어요. 인생도 건물처럼 다시 설계할 수 있을까? 태호는 중얼거리며 핸드폰을 꺼냈어요. 오랜 친구이자 법률 자문을 해주던 변호사 동윤에게 전화를 걸었죠. 태호 씨, 오랜만입니다. 무슨 일이신가요? 동윤의 목소리가 들리자마자 태호의 눈시울이 뜨거워졌어요. 하지만 그는 감정을 꾹 누르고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지금 만날 수 있을까? 중요한 일이 있어. 한 시간 후 태호는 강남의 법률사무소에 앉아 있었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 풍경은 평소와 다름없었지만 그의 세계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죠. 모든 재산을 정리하고 싶어. 태호의 목소리는 건축 현장에서 지시를 내릴 때처럼 단호했어요. 동윤은 놀란 표정으로 그를 바라봤죠. 갑자기 왜요? 무슨 일이 있으신 건가요? 태호는 천천히 녹음된 파일을 재생했어요. 아들들의 대화가 사무실 안에 울려 퍼졌죠. 동윤의 얼굴이 점점 굳어갔어요. 녹음이 끝나자 태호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어요. 가슴 속에서 무언가가 쓰라리게 조여드는 느낌이었죠. 내가 평생 지어온 것들 중에 가장 중요한 건물이 무너지고 있어. 가족이라는 이름의 건물 말이야. 동윤은 노 변호사다운 냉철함으로 상황을 정리했어요. 다행히 모든 재산이 태호 씨 이름으로 되어 있으니 법적으로는 마음대로 처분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하고 싶으신가요? 태호의 눈빛이 달라졌어요. 칠십육 세의 노인이 아닌 현장에서 치밀하게 건물을 설계하던 건축가의 눈빛이 돌아왔죠. 모든 걸 정리해서 현금화하고 싶어. 집도, 주식도, 예금도 전부. 동윤이 놀라서 물었어요. 아드님들에게는 어떻게 설명하실 건가요? 태호의 입가에 쓸쓸한 미소가 떠올랐어요. 건축의 첫 번째 원칙은 불안정한 구조물은 다시 지어야 한다는 거야. 내 가족도 마찬가지야. 다음 날부터 태호는 마치 마지막 건축 프로젝트를 진행하듯 모든 일을 치밀하게 처리해 나갔어요. 미경이 병원에 있는 동안 그는 사십 년간 쌓아온 모든 재산을 정리하기 시작했죠. 용산구의 집은 생각보다 빨리 팔렸어요. 부동산 중개인은 태호가 직접 설계한 집이라는 점을 강조했고 시세보다 높은 가격에 계약이 성사됐죠. 그가 보유하고 있던 주식들도 하나둘 정리되었어요. 태호의 손에는 이십오억 원이라는 거금이 쥐어졌어요. 그는 이제 새로운 설계를 시작할 준비가 되었죠. 태호 씨, 정말 이렇게 하실 건가요? 동윤이 걱정스럽게 물었어요. 태호는 창밖을 바라보며 대답했어요. 건축가는 늘 더 나은 설계를 꿈꿔. 이번이 내 마지막 작품이 될 거야. 태호는 또 다른 계획을 진행했어요. 그는 첫 건축 작업을 시작했던 강원도 양양의 작은 마을을 찾았죠. 푸른 바다가 보이는 언덕 위 대지를 구입했어요. 그리고 마지막 열정을 다해 아담한 목조주택을 설계했어요. 미경이 좋아할 만한 집이야. 태호는 설계도를 바라보며 중얼거렸어요. 그의 눈가에 잔주름이 깊게 패였지만 눈빛만은 여전히 젊은 건축가의 그것이었죠. 병원에서는 미경의 상태가 조금씩 호전되고 있었어요. 의사들은 놀라워했지만 태호는 미소 지었죠. 미경은 항상 강인한 여자였으니까요. 조금만 더 버텨, 미경아. 우리 마지막 집이 거의 다 지어가고 있어. 태호는 미경의 손을 잡으며 속삭였어요. 미경의 손가락이 미세하게 움직였지만 아직 의식은 돌아오지 않았어요. 한 달이 지난 어느 날, 태호는 아들들에게 연락했어요. 그동안 그는 병원과 양양을 오가며 두 가지 프로젝트를 진행했죠. 하나는 미경의 회복을 기다리는 것, 다른 하나는 새로운 집을 완성하는 것이었어요. 오늘 저녁에 병원으로 와주면 좋겠다. 태호의 목소리는 평소와 다름없었어요. 아들들은 어머니의 상태가 변했다고 생각했죠. 병원 가족 면담실. 태호는 건축 도면을 펼치듯 차분하게 사실을 펼쳐 보였어요. 내가 모든 재산을 정리했다. 이 집도 이미 팔렸다. 준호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민기는 의자에서 벌떡 일어났죠. 아버지, 무슨 말씀이세요? 어떻게 그럴 수가. 태호는 천천히 녹음기를 꺼냈어요. 그의 손은 더 이상 떨리지 않았죠. 건축가다운 정확성과 침착함이 돌아온 것 같았어요. 너희들의 목소리를 한번 들어봐. 녹음된 파일이 재생되기 시작했어요. 방 안은 얼어붙었죠. 창밖으로 봄비가 내리고 있었어요. 빗방울이 유리창에 부딪히는 소리만 들렸죠. 아버지, 저희는. 준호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시작했지만 태호는 손을 들어 그를 멈추게 했어요. 사십오 년 전 내가 처음 건물을 설계했을 때 깨달은 게 있어. 기초가 흔들리면 아무리 멋진 건물도 언젠가는 무너진다는 거야. 태호의 목소리에는 슬픔보다 단단한 결의가 담겨 있었어요. 그는 자리에서 일어났죠. 가족이라는 건물도 마찬가지야. 우리 가족의 기초가 흔들리고 있어. 이대로는 모두가 무너질 거야. 민기가 항의했어요. 아버지, 그건 오해예요. 저희는 단지. 태호는 고개를 저었어요. 그의 눈에서는 이제 눈물이 사라지고 없었죠.
건축가는 위험한 건물을 보면 철거하고 다시 짓지. 나도 그렇게 할 거야. 우리 가족을 처음부터 다시 설계할 거야. 준호가 겁에 질린 목소리로 물었어요. 그럼 저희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태호는 창밖을 바라보았어요. 비가 그치고 햇빛이 조금씩 비춰들기 시작했죠. 그건 너희들의 선택에 달렸어. 내 마지막 설계에 함께할지 아니면 각자의 길을 갈지. 태호는 마지막으로 아들들을 바라봤어요. 그의 눈에는 더 이상 분노나 슬픔이 없었어요. 다만 긴 여정을 앞둔 여행자의 결연한 표정만이 남아있었죠. 건축가의 진정한 능력은 무너진 것을 다시 세우는 데 있어. 나는 칠십육 년 동안 그렇게 살아왔고 마지막까지 그렇게 살 거야. 태호는 조용히 병실을 나섰어요. 뒤에는 석상처럼 굳어버린 아들들만 남겨둔 채로요. 그의 발걸음은 가볍고 단단했어요. 마치 새로운 건축 현장으로 향하는 젊은 날의 그처럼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미경이 의식을 되찾았어요. 병원 침대에서 그녀가 눈을 떴을 때 태호의 가슴은 터질 듯이 뛰었습니다. 오랜 기다림 끝에 다시 아내의 눈을 마주할 수 있다는 사실에 그의 눈에는 뜨거운 눈물이 고였습니다. 여보, 태호는 떨리는 목소리로 불렀습니다. 미경은 희미하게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작은 미소가 태호에게는 세상의 모든 빛처럼 느껴졌어요. 회복 기간을 거친 후 태호는 아내와 함께 양양의 새 집으로 이사했습니다. 크고 화려하진 않았지만 바다가 보이는 아담한 목조주택은 두 사람이 처음 만났던 시절에 꿈꾸던 집과 닮아 있었어요. 파도 소리가 창문을 통해 들려오는 이곳에서 두 사람은 새로운 시작을 맞이했습니다. 어느 평화로운 오후, 테라스에서 차를 마시던 미경이 조용히 물었습니다. 여보, 왜 갑자기 모든 걸 정리한 거예요? 서울 집도, 회사도. 태호의 손이 찻잔을 잡은 채 잠시 멈췄습니다. 마음속에 꾹꾹 눌러두었던 이야기를 꺼낼 때가 왔다고 느꼈어요. 사실은 태호는 깊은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모든 것을 털어놓을게. 그는 아들들의 대화, 녹음 파일, 그리고 자신의 결정까지 하나하나 이야기했습니다. 말을 할 때마다 가슴이 무거워졌지만 동시에 어떤 짐이 덜어지는 느낌도 들었어요. 미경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손으로 입을 가리며 충격에 떨었어요. 아들들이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다니 어머니로서의 마음이 산산조각 나는 듯했습니다. 전 믿기지가 않아요. 미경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침묵이 두 사람 사이를 감쌌습니다. 파도 소리만이 그 침묵을 채웠어요. 한참 후 미경은 천천히 손을 뻗어 오랜 세월 함께한 남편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우리 마지막 설계.
같이 해요. 그녀의 눈에는 슬픔과 결의가 함께 담겨 있었습니다. 태호는 아내의 손을 꼭 쥐었습니다. 함께라면 이 아픔도 이겨낼 수 있을 거라고 믿었어요. 몇 달이 흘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들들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준호는 집을 팔아 사무실을 확장했다가 완전히 파산했고 민기는 빚쟁이들에게 쫓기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두 아들 모두 부모님을 찾아와 도움을 청했어요. 이런 일이 일어날 줄 알았어. 태호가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분노보다는 깊은 슬픔이 묻어났어요. 미경은 창밖을 바라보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어쩌면 이게 기회일지도 모르겠어요. 태호와 미경은 아들들을 양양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바다가 보이는 테라스에서 저녁 식사가 차려졌어요. 파도 소리를 배경으로 네 사람은 어색한 침묵 속에서 식사를 시작했습니다. 밥을 먹은 후 태호는 조용히 일어나 서재로 들어갔습니다. 돌아올 때 그의 손에는 세 개의 봉투가 들려 있었어요. 그의 걸음걸이에는 무거운 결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것은 태호는 첫 번째 봉투를 테이블 위에 올려놓으며 말했습니다. 내가 평생 쌓아온 재산 이십오억을 투자해 만든 재단의 설립 서류다. 준호와 민기의 눈이 커졌습니다. 그들의 시선이 봉투에 고정되었어요. 정태호 건축장학재단은 유망한 건축학도들에게 기회를 줄 거야. 내가 받은 것을 돌려주는 의미로. 아들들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준호의 손이 테이블 아래에서 꽉 쥐어졌어요. 미경이 조용히 말을 이었습니다. 너희에게 줄 유산은 없어. 하지만 아버지가 남긴 것이 있지. 태호는 두 번째 봉투를 꺼냈습니다. 그 안에는 두꺼운 노트가 들어있었어요. 이건 내가 사십오 년간 기록한 실패와 성공의 기록이야. 진짜 부는 돈이 아니라 스스로 일어설 수 있는 지혜란다. 준호가 갑자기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그의 얼굴이 붉게 달아올랐어요. 우리는 아들이에요. 법적으로 유산을 요구할 수 있어요. 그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태호의 표정이 차갑게 굳었습니다. 그는 마지막 봉투를 천천히 꺼냈습니다. 그것은 녹음 파일과 함께 있는 변호사의 법적 검토서였어요. 너희가 내 재산을 노리는 대화를 녹음한 증거야. 법적으로 너희는 이미 상속권을 상실했어. 방 안은 얼어붙었습니다. 민기의 손이 떨리기 시작했고 준호의 얼굴에서 혈색이 완전히 사라졌어요. 파도 소리만이 무거운 침묵을 채웠습니다. 이제 선택해라. 태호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단호했습니다. 재단에서 최저임금으로 일하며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거나 아니면 우리 인생에서 완전히 나가거나. 미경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하지만 그 눈물 속에는 결의가 담겨 있었어요. 시간이 흘렀습니다. 일 년 후 준호는 재단의 관리직으로 일하며 자신의 실수를 돌아보고 있었습니다. 그의 책상 위에는 아버지의 노트가 항상 놓여 있었어요. 민기는 재단의 아이티 담당으로 일하며 빚을 갚아나갔습니다. 두 사람 모두 부모님의 집이 아닌 작은 원룸에서 새 출발을 시작했어요. 어느 평화로운 저녁, 강원도 바다가 보이는 데크에서 태호와 미경은 차를 마시며 미소 지었습니다. 건축에서 가장 중요한 건 기초야. 태호가 잔잔한 바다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때로는 완전히 허물고 다시 지어야 할 때도 있지. 미경은 남편의 손을 부드럽게 잡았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평화가 깃들어 있었어요. 우리 아이들이 이제야 진짜 인생의 설계도를 그리기 시작한 것 같아요. 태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노을이 바다 위로 붉게 물들었어요. 그가 평생 지어온 모든 건물 중 이 가족이라는 구조물이 가장 어려운 프로젝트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기초는 그 어느 때보다 단단해지고 있었어요. 창밖으로 들려오는 파도 소리가 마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음악처럼 들렸습니다. 태호는 아내의 손을 꼭 쥐며 생각했습니다. 인생의 진정한 설계는 건물이 아니라 관계에 있다고. 그리고 지금 그들은 가장 중요한 설계를 다시 시작하고 있었습니다.